고객님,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.
네? 무슨 일이죠?
바닥을 굴착했는데 다행히 누수 지점을 정확하게 짚었지. 하지만 누수음을 들어보니 한 군데가 아닌 것 같은 거야. 이건 누수 부위를 잘라서 보고 나서 이야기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. 잘라보니 누수 지점이 두 군데가 맞는데 나에게는 몇 군데 누수가 있는 것은 문제가 아니었어. 왜냐하면 자외선으로 경화된 난방 배관이기 때문이야. 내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했다시피 일부분 노출된 상황이라면 그 부분만 보수하면 해결의 가능성이 있지만 전체 배관이 그런다면 해당 난방 라인 전체를 새 것으로 갈거나 그 난방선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는 방법이 있어. 무료 자외선 경화 부식일 땐 최대 세 번까지 수선을 진행하고 그 후부터는 신설을 추천할 수밖에 없어. 신설에 비해 비교적 수선이 낮은 가격이지만 지속적인 지출과 누수에 대한 불안감을 계속 안고 살아갈 순 없잖아. 다행히 이번 현장은 두 번 만에 누수를 잡았어. 첫 번째 누수를 잡고 압력을 걸었는데 압력을 잘 유지하다 갑자기 다른 곳에서 펑! 결국 더 굴착해 누수를 잡게 된 현장이야. 어려움이 있으면 언제든 날 부르라고.